자, 오늘도 이 생선머가리가 다양한 할인 게임 리스트를 가져왔다. 아니, 특히 현재는 스팀 잠입 게임 축제로 평소 요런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건질 게임이 아주 많을 것이다. Oh Jesus Christ, 스팀 고마워요. 아니, 바로 가겠다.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히트맨 쓰리다. 지리는 몰입감과 살떨리는 긴장감을 느낄 수 있는 전략 암살 게임으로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 패키지는 히트맨 월드 오브 어세시네이션으로 각종 디엘씨는 물론 히트맨 원, 투도 즐겨볼 수 있다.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하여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히트맨 쓰리. 아니, 높은 완성도의 맵과 다양한 암살 방법들이 매력적인 게임이다. 처음 시작하는 뉴비라면 게임 내 주어진 방법들로 타겟을 암살하겠지만 게임이 익숙해질수록 각종 방법들로 타겟을 암살할 수 있다. 즉, 한 번 즐기고 끝나는 게임이 아닌 여러 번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공식 한글판을 제공하지 않는 것인데 유저 패치가 있으니 걱정 말자. 저렴한 가격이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각종 디엘씨가 포함된 패키지로 히트맨 쓰리를 제대로 즐겨볼 수 있는 기회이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이번에도 쫄리는 긴장감의 암살 게임을 가져왔다. 두 번째 게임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다. 스나이퍼 엘리트의 최신작이자 잠입과 액션, 더불어 리얼리티한 스나이퍼 액션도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현재 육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만 칠천삼백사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 할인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 이번 시리즈는 천구백사십사 년 나치 점령하의 프랑스를 배경으로 펼쳐지며 나치의 핵심 간부들을 암살하면 된다. 사실감 넘치는 그래픽과 높은 자유도로 게임을 시작하는 순간 미친 몰입도를 자랑하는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재미는 바로 엑스레이 캠 아니겠는가. 하면 할수록 자신의 두 구슬이 아파올 것이다. 시리즈 특유의 맛을 잘 살리면서도 이전보다는 발전된 모습으로 겜덕들에게 호평이 자자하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도 스나이퍼가 되어보자. 세 번째는 진국 제이알피지 게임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다. 이미 알만한 겜덕들은 다 아는 제이알피지 게임이자 평소 이러한 장르를 안 해본 겜덕이라면 입문용으로도 강추하는 게임 되시겠다. 그만큼 제이알피지가 가지고 있는 매력들을 잘 보여주고 있으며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잘 짜여진 스토리, 박진감 넘치는 실시간 전투, 화려한 스킬 연출까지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에서는 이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다. 시리즈 특유의 맛을 잘 살린 애니메이션풍의 그래픽에 그 퀄리티가 높아 보고만 있어도 눈호강 지대로 할 수 있으며 개성 넘치는 캐릭터와 어여쁜 미소녀들도 등장한다. 그래서 얼마냐고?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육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팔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현재 할인 중인 상품은 디럭스 에디션으로 코스튬 아이템 travel pack을 함께 제공하고 있다. 이미 겜덕들 사이에서 호평이 자자한 게임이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자자, 이번에는 우리 씹덕 형님들 주목해보자. 네 번째 게임 아이돌 마스터 스탈릿 시즌이다. 유명 프로듀서가 되어 미소녀들을 트레이닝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현재 육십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 할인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 씹덕 형님들에게 있어 이미 너무나 유명한 게임 아이돌 마스터 시리즈, 그중 스탈릿 시즌은 시리즈 십오 주년 기념 타이틀로 총 스물아홉 명의 앙증맞은 미소녀들을 만나볼 수 있다. 게임의 전체적인 구성은 비주얼 novel로 이루어져 있으며 트레이닝과 무대는 리듬 게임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최고의 아이돌로 만들기 위해 보컬과 댄스 수업을 시키며 때로는 아이돌과 일 대일 데이트도 즐길 수 있다. 이 게임을 보자마자 항마력이 딸려 스킵한 겜덕들도 있겠지만 취향에만 맞는다면 아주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나만의 아이돌을 키워보자. 다섯 번째 게임 Detroit Become Human이다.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게임의 진행과 엔딩이 바뀌는 것을 인터랙티브 무비 형식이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형식을 가진 게임들 중 가히 최고라고 불리는 게임 되시겠다. 게임은 안드로이드 로봇의 사용이 일상이 된 미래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하나의 로봇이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게 된다.
잘 짜여진 스토리에 사실적인 그래픽, 더불어 영화 같은 연출에 시작하는 순간 높은 몰입도를 자랑하는 게임이다. 또한 앞서 말한 것처럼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엔딩을 경험할 수 있으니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가격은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구천구백오십 원. 무엇보다 스토리가 가장 중요한 게임이니 구매를 결심한 겜덕이라면 스포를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자. 여섯 번째 게임 스트리트 오브 로그다. top-down 방식의 로그라이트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캐릭터의 특성과 아이템을 활용하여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하면 된다. 총 스무 개의 다양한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으며 각각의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특성도 달라 요놈저놈 플레이해보는 맛이 쏠쏠할 것이다. 미션을 클리어하는 방식에서도 꼭 정해진 방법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클리어 가능한 게임이다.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에 가볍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름 쫄깃한 긴장감과 손맛을 느낄 수 있다. 가격은 팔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삼백 원, 역대 최저가이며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스트리트 오브 로그는 최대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하니 친한 친구와 함께 즐겨도 재미있을 것이다. 자신이 평소 로그라이트 게임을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일곱 번째 게임 미니 모터웨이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에 간단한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되시겠다. 게임을 시작하면 다양한 색깔의 건물들이 등장하는데 큰 건물은 회사, 작은 건물은 직장인들이 사는 곳으로 같은 색깔의 건물끼리 연결해주면 된다. 처음에는 건물이 적어 연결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지만 점점 늘어날수록 교통체증의 원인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기본적인 도로에서부터 다리와 고속도로 등 게임을 진행할수록 다양한 요소를 얻을 수 있으며 이를 이용해 넓어져가는 도시를 보는 재미가 쏠쏠한 게임이다. 가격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칠천팔백칠십 원, 저렴한 가격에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니 아직 안 해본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자자, 오늘도 무흐한 썸네일에 나도 모르게 들어온 겜덕들이여 주목해보자. 여덟 번째 게임 유리세계다. 간단한 퍼즐을 맞추고 무흐한 이벤트 씬을 감상할 수 있는 게임으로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하여 천오백사십 원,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이미 신사 겜덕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자 본 게임에서는 총 세 명의 어여쁜 미소녀들을 만나볼 수 있다. 이걸로는 부족하다고? 더 많은 미소녀들을 만나보고 싶다고? 이러한 겜덕들을 위해 현재 유리세계 히로인 패키지를 삼십칠 퍼센트 할인하여 오천오백삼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추가로 여섯 명의 미소녀들을 만나볼 수 있다. 각각의 개성 넘치는 미소녀들과 함께 무흐한 이벤트 씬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 궁금한 겜덕이라면 얼른 스팀으로 달려가보자. 아홉 번째 게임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리진이다. 판타지한 모험 요소들이 넘쳐나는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현재 팔십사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육백사십 원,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화려한 전투가 매력적인 드래곤즈 도그마, 간단한 조작으로도 다양한 공격을 할 수 있으며 몬스터 머리 위로 올라가거나 지형지물을 활용하는 등 정말 짜릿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게임 되시겠다. 또한 파티원 개념의 폰 시스템을 활용하여 실제 플레이어는 아니지만 총 세 명의 폰과 함께 모험을 떠날 수 있다. 출시한 지 오래된 게임인 만큼 그래픽 모드를 깔아야 올드한 느낌이 덜하며 공식 한글판이 아닌 유저 패치를 이용해야 하지만 가격이 참 저렴하지 않은가. 이런저런 불편한 부분들을 감수하고서라도 즐길만한 게임이니 아직 안 해본 겜덕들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아참, 그래픽 모드와 관련해서는 스팀 댓글에 사이트와 방법이 나와 있으니 꼭 참고하자. 아, 열 번째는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컨트랙트 투다. 영상 초반에 소개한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와 같은 저격 잠입 액션 게임으로 현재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만 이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 할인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 또한 각종 디엘씨를 포함한 컴플리트 에디션을 팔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삼백사십 원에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자. 숨막히는 저격 액션을 체험할 수 있는 고스트 워리어 컨트랙트 투, 거리, 풍향, 풍속 등 완벽한 저격을 위해서는 모든 요소를 고려해야 하며 상황에 맞춰 총기 부품들도 커스텀할 수 있다. 이외에도 여러 근접 무기를 활용한 잠입 액션도 매력적인 게임인데 같은 미션이지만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클리어 가능하다. 때로는 아무도 모르게 타깃을 제거하기도 하며 때로는 적진에 돌진하여 타깃을 제거할 수 있다. 한편으로는 어려운 난이도와 게임 내 불친절한 설명이 아쉽기는 하지만 조금 익숙해진다면 짜릿한 맛의 저격과 잠입 액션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이번에는 실제 전쟁 속에서 살아남는 게임을 가져왔다. 열한 번째 게임 This War of Mine이다. 일반적인 전쟁 게임이라고 한다면 군인 혹은 용병이 되어 적들을 쓸어버리고 살아남겠지만 이 게임에서는 힘없는 민간인에 불과하다. 피난처에 모인 생존자들은 서로 힘을 합쳐 살아남아야 하는데 낮에는 피난처 이곳저곳을 보수하고 밤이 되면 식량과 물품을 구하기 위해 밖으로 나가야 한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환경에서 밖은 얼마나 위험하겠는가. 군인, 강도, 생존자 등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흘러가는 스토리가 아주 맛돌이인 게임이다. 가격은 팔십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삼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디엘씨와 시즌 패스를 포함한 컴플리트 에디션을 팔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오천팔십 원에 구매 가능하다. 독특한 상황 설정에 잘 짜여진 스토리로 이미 호평이 자자한 게임이니 아직 안 해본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열두 번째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데스 도어다. 영혼을 찾아 모험을 떠나는 까마귀의 이야기로 현재 육십 퍼센트 할인하여 팔천육백 원에 구매 가능하며 이번 할인이 역대 최저가 되시겠다. 데스도어는 몬스터와 싸우는 전투와 퍼즐 요소가 결합되어 있는데 전투 자체는 조금만 익숙해지면 클리어 가능하며 퍼즐 또한 크게 어렵지 않다. 이 게임을 즐기는 데 있어 가장 어렵고 힘든 것은 바로 길찾기. 게임 내 미니맵을 제공하지 않으며 미로처럼 구성된 맵을 직접 돌아다녀야만 길을 찾을 수 있다. 이러한 부분이 게임의 재미를 높여주기보다는 답답함과 빡침을 유발하긴 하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시간 녹이기는 아주 좋을 것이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에 탐험하는 재미가 쏠쏠한 게임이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열세 번째 게임 도둑 시뮬레이터다. 자신이 평소 도벽이 있다면 주목해볼 만한 게임으로 현실에서는 이룰 수 없는 괴도루팡의 꿈을 이루어보자. 다른 어떤 요소들보다도 오로지 훔치는 것이 메인인 도둑 시뮬레이터. 빈집을 털기 위해 여러 퍼즐들을 풀어야 하며 어떠한 흔적도 남기지 않고 빠져나와야 한다. 혹시나 누가 들어오진 않을까, 경찰에 잡히진 않을까, 요런 쫄리는 긴장감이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되시겠다. 또한 단순히 분위기 형성보다도 여러 디테일한 요소들 덕분에 높은 몰입도를 자랑하는 게임이다. 가격은 현재 팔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삼천이백이십 원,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도둑질 이외에도 자신이 훔친 물건을 되팔아 돈을 버는 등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다양한 게임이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열네 번째 게임 육십 초 Reatomized다. 이천십오 년에 출시하여 많은 인기를 누린 육십 초의 리마스터 버전으로 핵전쟁으로 초토화된 세상 속 방공호로 몸을 피해 살아남아보자. 플레이어에게 주어진 것은 오로지 육십 초. 육십 초 안에 필요한 물품들과 가족을 챙겨 방공호로 대피해야 하며 이때 챙긴 물품들을 활용하여 생존해야 한다. 게임은 클릭만 하는 간단한 방식이지만 식량부터 가족들의 상태까지 신경 써야 하는 요소들이 많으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다양한 엔딩을 감상할 수 있다. 가격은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오천오백 원. 다양한 플레이 방식과 엔딩으로 취향에 맞는다면 오랫동안 재미나게 즐길 수 있으며 리마스터 버전답게 향상된 그래픽과 추가된 이벤트를 플레이할 수 있으니 아직 안 해봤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열다섯 번째는 hack and slash 방식의 액션 알피지 게임 그림 던이다.
디아블로와 비슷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다양한 빌드와 아이템이 매력적인 게임 되시겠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다양한 빌드에 있는데 수많은 클래스와 다양한 스킬을 만나볼 수 있으며 한 캐릭터의 최대 두 가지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다. 이러한 요소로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빌드를 만들어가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 게임이다. 또한 각종 등급과 아이템 옵션으로 몬스터를 잡아가며 템파밍을 하는 재미도 아주 쏠쏠할 것이다. 너무나 많은 스킬들과 아이템으로 처음 하는 겜덕이라면 알아야 하는 것들이 많지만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즐긴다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다. 가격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육천오백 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니 평소 이러한 장르를 즐겨하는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이번에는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을 만나볼 수 있는 게임을 가져왔다. 열여섯 번째 게임 소울칼리버 식스다. 대전격투 게임이지만 주먹과 발이 아닌 각종 무기들을 사용해 싸우는 게임으로 현재 구십 퍼센트 할인하여 오천사백팔십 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으며 일반 격겜과는 다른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다. 아니, 격겜이라고 하면 고인물들한테 뚜까 맞을까봐 기피하는 겜덕들도 많이 있겠지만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스토리 모드도 있으니 걱정 말자. 아니, 간단한 조작 방식과 내 맘대로 꾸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등 이미 겜덕들 사이에서도 호평이 자자한 게임이다. 현재 높은 할인율에 가격도 저렴하니 격겜이라면 일단 기피하는 당신 이번 기회를 통해 입문해보자. 열일곱 번째 게임 네세스다. 얼핏 보면 스타듀밸리의 냄새가 진하게 진동하지만 게임에 들어가면 테라리아, 림월드 등 다양한 게임들을 짬뽕시켜 익숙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현재 삼십삼 퍼센트 할인하여 칠천삼십 원에 구매 가능하다. 아니, 나만의 마을을 만들어 운영하는 네세스. 아니, 기본적인 농사와 낚시부터 동굴 탐험까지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게임이다. 아니, 또 다른 특징으로 여러 엔피씨들을 포섭할 수 있는데 이를 이용해 여러 작업장을 운영하고 얻은 아이템으로 더욱 강한 무기를 만들 수 있다. 아니, 마을을 운영하는 경영 요소에 탐험하는 맛까지 혼자 즐겨도 재미있지만 멀티플레이도 제공하고 있으니 아니, 같이 즐기면 더욱 재미있을 것이다. 이미 스팀에서도 높은 중독성으로 호평이 자자한 네세스, 아직 안 해본 겜덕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 즐겨보자. 자자, 벌써 오늘의 마지막 게임을 소개할 시간이 찾아왔다. 열여덟 번째 게임 두근두근 문예부 플러스다. 아름다운 미소녀들이 등장하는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이자 무료 게임 두근두근 문예부의 확장판 되시겠다. 혹시 이 게임을 처음 들어본다고? 그런 겜덕이라면 더더욱 조심하자. 게임 설명을 보면 끔찍한 공포를 경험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 어여쁜 미소녀들과 공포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지만 게임을 시작하면 진짜 정신병에 걸릴 수 있다. 이런 빡치는 뒤통수를 어찌 나만 당하겠는가. 이미 댓글을 보면 극찬이 넘쳐나는데 잘 걸러들어야 하는 게임이니 주의하자. 가격은 현재 삼십삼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백팔십 원. 아니, 내용이 너무 궁금하다고? 자기는 강철 멘탈의 소유자라고? 이러한 겜덕들에게만 추천하는 게임이며 혹시 시작했다가 충격 먹어도 이 생선머가리 탓은 하지 말자. 자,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스팀 할인 게임들을 알아봤다. 아, 연쇄할인마 스팀은 쉬는 날이 없으니 이 생선머가리 또한 다른 할인 게임들 찾으러 떠나보겠다.